오늘은 페니스라 호텔에 애프터눈티 왔어요. 네, 레인이라서요. 네. 이런 게 나오고 차는 저는 플라워리 마실 거예요. 가격은 이만큼. 어, 라이프 뮤직이 다시 시작됐어요. 저는 플라워티를 시켰고 이렇게 예쁜 치파레 왔어요. 네, <웃음> <티스>. <웃음> you can add t e milk if you want. There's a jug of milk. 그리고 probably there's hot water. <laughs> 스펀네랑 젤미랑 클로드드 크림 있고 샌드위치. 먹겠습니다~ 아, 어, 뭔 드라마컨트이스아 mm. sure really really <laughs> 방금 전에 박스가 한개 배달돼서 뜯어보려고요 이거는 한 일주일 전쯤 전에 주문한 정수기 같은 건데 최근에 홍콩에 태풍이 두 개가 연달아 오면서 계속 배송이 지연이 됐었거든요. 근데 오늘 도착했어요. 그러면 안을 열어볼게요. 설명서 이렇게 포장돼 있어요. 볼때가 없어서 어떻게 해지? 물받침 같은 게 있고 아 무거워네 생각보다 무겁네. 청소용 소울도 들었어요. 나와라. 야. 어. 생각보다 무거우네. 필터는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, 이렇게 돌려서 꺼내는 건가 봐요. 그리고 여기가 물 넣는 입구인데 어떻게 하는 거지? 물통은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서 꺼냈다가 물을 받아서 끼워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세척을 일단 해야 되겠어요 물 넣고 전원을 켰더니 뭔가 뒤에서 열심히 물을 가지고 뭐 혼자 하고 있어요. 얘는 자석으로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아침이에요. 짠! 오늘은 한국 식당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. 여기는 제주 불고기라는 가게고. 이런 점심 메뉴가 있고, <laughs> 그릴이 뭔가 피쉬 같은 쉐입이네 귀여워네. 어. 김치를 주네요. Didn't order anything and they just serve kimchi. 이런 바베큐 메뉴도 있어요. I ordered the low beef stuff uh, on the stone pot. Kugo moe Or something oil. know. Chango Chango is Together with the lemon nice Oh. Kugo. sweet. Can <laughs> Cannot remember the name of this. 청과? 에이, no, but it's similar. 아? 아, 오케이. 오케이, 있어. 오이. 오이. <laughs> 이거는 뭐지? 감자. 감자 돼지갈비탕 백반. 어? o u order with a chili sign. 와우. Be careful. 요배 돌솥 비빔밥. But the looking is okay.